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리옹 레인저 축구와 관련하여서 리옹은 유로파 리그 유일의 전승팀으로 레인저스는 이 경기에서 무승부만 거둬도 토너먼트로 갈 수 있습니다. 리옹은 리그에서 열리게 되었던 두 번의 경기 연속적으로 승리를 따내지 못하며 중위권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으며 때문에 이미 1위가 확정된 이 경기에서 전력을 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말에 릴전이 준비되어 있기에 확실하게 로테이션을 돌리며 그 경기에 집중할 것 같으며 최근 출전 시간이 길었던 파케타와 아우아르 슬리마니 등이 모두 휴식을 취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다음으로 레인저스는 이 경기에서 패하지 않으면 예선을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 무승부를 기록하면 승점 8점이 되며 프라하의 추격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원정에서 확실하게 수비적으로 임할 것이며 데이비스와 카마라 등이 공격 작업보다는 라인을 내려 수비를 보호할 것이고 테버니어와 바리시치 등 풀백 자원들도 오버래핑을 자제할 것 같습니다. 리옹 레인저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레인저스가 수비적으로 임할 것이기에 다득점 경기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인저스 프렌을 보고 있는데 리옹은 최근 경기력이 주춤하고 있는데 이 경기에 집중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6승이나 5승 1무나 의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레인저스의 수비적 움직임을 굳이 넘어서려 최선을 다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레인저스의 의중대로 흘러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올림피크 리옹조에서는 1위로 패승승패무 지난 라운드 브렘비전에서 3대1 대승을 거두고 조에서 1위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번 경기에 큰 의미를 부여하진 못하지만 조별리그 전승이라는 기록은 남아있습니다. 적정 수준의 스쿼드 힘을 유지하며 승기를 잡겠다는 심산으로 윗선에 힘이 꾸준하게 올라오는 과정에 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뎀벨레가 다소 주춤하지만 일선에서 중심축을 잡아주고 있고 파케타는 중앙과 함께 측면을 가리지 않고 나서 상대방의 수비를 교란시킵니다. 최근 공식전 5경기에서 공격진 점유율만큼은 상대보다 항상 높았으며 그리고 이곳은 홈 2점까지 10분 활용을 하며 이번 조별리그 홈 2경기에서 전부 클린시트를 따냈습니다. 안방에서 수비진 집중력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부정을 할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데나이어, 보아탱 센터백 조합이 라인을 잡고 풀백 조합이 기민한 커버 플레이에 심혈을 기울입니다. 결장자는 아델레이드 핀토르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리옹 레인저 축구조에서는 2위로 패승승승승 상대에 비해서 전력이 떨어지는 곳으로 동기부여 또한 낮습니다.
현재 승점 7점으로 조에서 2위인데 3위 프라하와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뒀기에 승자승에서 앞서 있습니다. 이번 조별리그에서 도합 5득점 생산에 그쳤으며 화력이 제대로 살아나지 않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다소 단조로운 공격 패턴으로 일관하며 롱볼 비율이 전체 공격 전개에 있어서 25% 정도를 유지합니다. 확률이 떨어지는 공격으론 단단한 리옹 수비에 저항을 하지 못하며 원정에 대한 불리까지 겹쳤습니다. 수비가 불안하기도 하며 바세이를 제외하면 100% 신뢰를 할 수 있는 자원들이 부족하기도 하고 윗선에 대한 압박 또한 저조의 후방 라인 하중이 늘어납니다. 결장자는 할랜더 오포보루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리옹 최근의 일정에서 부진한 곳으로 보츠 감독이 최근 시스템 등 변화를 가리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시스템에 대한 미흡한 적응으로 인해서 강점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고 직전의 경기에서 보르도를 상대로 하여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맞대결에서 53%의 볼 점유율을 기록하였고 주도권을 잡고 나서 공세를 시도를 하였으며 이는 0대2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공격 전개 중심인 에캄비 파케타 측면 조합의 활약이 주요하였고 300 전환 이후에 실점이 증가를 하였습니다. 에메르손 구스토 측면 조합의 수비 안정감 저하로 인해서 다양한 불안을 노출하고 있는 중입니다. 리옹 레인저 이 두 곳에 있어서 리옹은 보아텡을 중심으로 한 수비진 역시나 완성도가 떨어지며 풍부한 경험을 보유를 하고 있는 보아텡이 흔들리기도 하며 개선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곳은 300의 한 축을 담당을 할 자원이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을 하였습니다. 다 실바 활용이 유력하지만 안정감은 떨어집니다. 다음으로 레인저스 던디를 상대한 직전 경기의 3대0 승리로 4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연승 기간에 3번의 멀티 득점으로 공격진이 활약을 하기도 하였고 시즌 도중 지휘봉을 잡은 반브롱코스트 감독이 빠르게 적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는 조에서 2위로 1위와 승점 차이는 8점으로 벌어졌습니다. 2위로 조별 예선을 마감할 것이 유력합니다. 이곳은 5경기를 치르는 동안 5득점에 그쳤으며 자국 리그에서 경기당 2.25득점을 기록한 흐름과는 확실히 다르며 사켈라 하제 측면 조합을 활용한 역습 빈도 증가가 유력하며 최근 5경기 중에서 3경기가 무실점으로 수비진에 대한 안정감은 좋습니다. 다만 무게중심을 낮춘 일정에 있어서는 강점 활용이 어렵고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 아필드를 중심으로 한 중원의 수비 기여 저하로 위기를 자초합니다. 바쿠나 등 중원 대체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불안 개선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리옹 레인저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이 경기가 아닌 다른 경기에 있어서 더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